하죠.
네.
그쵸. 자, 후반전의 첫 번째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궁금합니다. 자, 출격.
첫 번째 카드 세리나.
자, 세리나.
세리카는 어디 갔죠?
아, 세리카가 없죠. 이대로 그냥 진행을 하나요?
괜찮아요. 그래도 출발해야죠. 이거는 세리나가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리트에다가 세리카? 아, 이 정도면 됐어요.
아카네. 그럼 세리카.
네, 이 정도면 됐어요.
아, 세리카를 아끼나요?
오, 아, 조준사격 쏘고 마지막 타에다가 10코스트 되기 전에 EX. 아, 극한의 이득, 극한의 이득.
야, 이제 초반 철값 아주. 자, 모르티스가 터지는 것을 보면서 그대로 히비키를 날려주고요.
자, 모르티스 보면서 세리나 성유물 들어가면서 EX까지 발사. 깔끔해요.
아카네 체력 회복까지 완벽합니다.
깔끔해요. 아, 그들의 깎는 시간이 여기 들려요. 지금 머릿속에. 이 정도면.
아, 너무 좋습니다. 이미 지금 그들은 바라보고 있는 시계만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
그쵸. 아, 좋아요.
가는 시간만 보고 있어.
자, 주시는 현재 아사 들어간 상태.
자, 모르티스 터지고요.
히비키 발사.
주시는
아, 지금 세리나 노멀 스킬 기다리는 중.
아즈사한테 주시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대기하는 모습. 발사. 아, 약간 빠르지 않았나 오, 너무 세요.
성유물과 함께, 아우, 훌륭합니다.
너무 세요.
44초 2phase.
야, 너무 세요. 44초 2페이지.
여기서 세리나로 이제 성유물 켜주고요.
완벽하게 그냥 데미지 그냥 다 데미지 밀어 넣은 모습이고.
세리카를 안 쓰고 바로 히비키를 쓰실 것 같아요.
아, 그쵸. 이거는 히비키 쓰는 게 더 세죠.
28초에 히비키를 던질 것 같습니다.
히비키.
그렇죠. 27초 모르티스 보고, 그렇지.
히비키. 모르티스 보고, 아사. 여기서 데미지가, 야, 36만!
마무리. 아, 딜이 좀 약했습니다. 조금 부족했어요.
아, 잠깐만. 자, 크리티컬은 잘 떴는데,
아쉽습니다. 마지막에 아즈사가 크리티컬이 터졌다면.
아, 히비키가 약간 좀 크리티컬 더 뜬 것 같지 않나요? 이거 아즈사는 막타 크리티컬 뜬 것 같긴 한데, 732만 7892점. 데미지를 좀 볼까요?
자, 일단은 그래도 일단 고득점이죠. 이 히비키가 좀 덜 들어갔어요.
아, 히비키가 약간 좀 크리티컬 덜 뜨긴 했네요.
히비키가 덜 들어갔어. 네, 히비키가 좀 덜 들어가기도 했고 아즈사도 마지막에 조금 부족했죠.
그쵸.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은 훌륭하게 잘 진행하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호스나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다 히비키가 EX가 4렙이라는 점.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정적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정쩡하게 아카네 써서 할 거면은 탱커 쓰는 게 안전한 것 같아요. 계속 해보니까.
아, 그죠. 이게 아카네가 탱커 위주는 아니기 때문에.
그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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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지가.
그 카톡이 나오는 모습 조심하시고요.
자, 세리나가 일단 바로 세리나, 세리카, 히비키.
자, 일단 세리나가 일단 등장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세리나 좋고요.
자, 세리 성유물 바로 켜주고요.
자, 세리카. 아카네부터 쏘네요.
아카네.
좋습니다. 세리카 장전하면서 이제 캔슬하는 모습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모르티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죠?
자, 모르티스가 나오는 거는 24초 기준. 아, 27초 기준.
좋습니다. 27초에 모르티스를 발사했고요. 12키부터 발사하고,
성유물이 한번 들어갔고요. 저기다가 세리나 넣나요?
오, 그냥 세리나를 안 쏘고 그냥 출발하는 모습?
성유물 쓰나요?
오, 이럴 거면은 근데 그냥 세리나 쏘고 쏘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오호. 아, 세리나 이제 쓰네요.
네, 이거는 약간 좀 미스일 수도 있어요.
오, 조준사격 들어갔고요. 어.
탱커를 쓰는 tactic을 처음 보다 보니까 저도 이게 어떻게 쓸지 지금 감이 안 잡혀요.
아, 그쵸, 그쵸.
어떻게.
일반적으로는 잘 안 쓰기 때문에. 자, 일단 주시는 세리카한테 들어갔고요.
네. 자, 세리카 피 아직 괜찮아요.
자, 잘 넘어간 모습.
튼튼해요, 아주 세리카.
자, 근데 지금 생각보다 데미지 자체는 굉장히 잘 밀리고 있어요. 안정적으로. 세리나, 발사.
성유물 들어가고요. 아즈사 들어가고.
마무리. 좋습니다.
자, 남은 13줄 34초.
1페이지 마무리 34초입니다. 자, 12줄에 현재 3stack.
자, 아카네로 반각을 먼저 걸고요. 세리카 쓰고 세리나죠. 그대로 세리나로 성유물을 켜주고.
그렇죠. 4stack. 안정적이에요. 굉장히. 역시 탱커가 안정적이긴 합니다.
아, 확실히 아무도 죽지 않을 정도로 안정적이에요. 힐이 그지?
아, 약간 빨간 성배 굉장히 불편해요. 빨간 성배 조금 차는 거.
야, 이게 조금 부족하네요, 확실히.
그렇죠. 그래도 데미지는 굉장히 잘 밀리고 있는 부분.
자, 남은 4줄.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자, 주시 아스타한테 들어갔지만 슬슬 이제 마무리 단계 아스타 발사하면 끝날 것 같죠.
아카네 반각.
오, 그냥 아, 그렇죠.
아, 요거 평타로 가네요.
그냥 이거 그냥 뭐 그냥 쏘는 게 맞죠? 오? 아, 그냥 평타로 마무리 짓는 모습.
아.
뭐 사실 비슷하긴 했죠.
뭐 아즈사를 기다린다고 코스를 모으는 거나 평타로 때리는 거나 결국은 비슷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렇죠. 자, 획지데스님 723만 5625점이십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잠시 점수 기입을 하는 동안 좀 기다리시고요.
223만 5,625점.
좋습니다. 데미지를 좀 보죠. 야, 씨, 세리카 데미지 보세요.
아, 세리카가 미쳤죠, 아주. 역시 키워면은 국밥이에요, 세리카가.
야, 이게 5성 세리카인가요?
아, 캬릉캬릉.
캬루루? 아, 좋고요. 역시 우리 캬루.
아주 멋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킬을 어떻게 돌릴지가 좀 궁금하네요. 이래놓고 아루는 평타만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야, 과연 어떻게 될지 <laughs> 정말 궁금하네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세리나. 자, 세리카가 나와야 되죠?
자, 세리나로 바로 성유물 회복.
아, 세리카는 안 나온 모습?
아, 아루를 바로 가나요?
아, 그냥 발사하는 모습? 아, 세리카는 바닥에 있어요.
리트, 첫 번째 리트.
<laughs> 아루를 쏘자마자 바로 리트를 눌러 보이는 모습. 이거 뭐 리트 버튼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 그 정도죠, 그 정도죠. 아루가 떴는데 일단 쓰긴 써야 되고, 아루를 안 쓰기 싫으니까.
좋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리트.
<laughs>
아, 카드 잘 나왔고요.
야, 세리나 캬루.
좋아요. 세리나. 자, 이제 장전 이제 EX normal skill 쓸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쓰겠죠? 르륵.
네, 캬루가 들어가고요.
자, 용. 그냥 아루를 발사하는 모습? 야, 쿨해요.
오, 아루를 바로 쓰시네요. 코스트가 괜찮은가요?
아, 이거 상관없죠. 코스트는 이제 곧 있으면 쏘죠? 아, 깔끔해요. 정확한 계산.
자,
어차피 반각 지속시간 있으니까. 자, 근데 일단 세리나 노멀 스킬을 씹혔고요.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자, 여기서 세리카를 쓰겠죠. 기다렸다가 장전 모션 기다렸다가 서브 다시 장전하고요.
세리카.
자, 여기서 이제 또
다음에는 히비키를 쓰나요?
아, 아니죠.
아루는
여기서 고수라면은
히비키네요. 모르티스와 터진 가운데 히비키를 쓰고
히비키를 쏘는 모습. 아, 여기서 상남자답게 아루를 쏘나 했는데, 어?
그러게 말입니다. 오, 조금 늦었, 조금 빨랐어.
오, 좀 빨리 썼는데,
조금 빨랐어. 아, 두 번째 리트. 아, 이거 초단위로 깎았어야 됐는데 조금 빨랐어요.
조금 급했어요.
조금 성급했어요, 선수분께서.
아, 급했어요. 급했어요. 성유물이. 자,
저거를 약간 bullet time을 좀 가졌어도 됐을 텐데.
그쵸. 자, 두 번째 리트죠?
세리나? 오, 그래도 세리나 계속 나와요.
세리나. 오, 카루도 바로 나왔어요.
오, 야, 이거는 뭐, 야, 이래도 못 깨냐?
카드 뽑기 선수신데 이 정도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쵸. 화석 선생, 이래도 못 깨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주는 수준이에요, 이건.
카루. 카드를 일부러 주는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
그쵸. 아, 좋아요. 자, 그래도 일단 안전하게 모르티스 나가고요.
자, 모르티스 터지고 히비키 날아갑니다.
자, 히비키 발사하고.
히비키 발사.
자, 세리나가 서브 스킬, 노멀 스킬은 저기 들어가는데, 아, 약간 부족하죠, 역시.
아하.
아, 약간 부족하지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배치 특이점, 아즈사가 탱킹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일단 아카네가 없기 때문에 아즈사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아카네가 있었으면 저 자리 뺏겼어요.
그쵸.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주시, 아루. 좋습니다.
그리고 모르티스 터졌고 이제 히비키를 발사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성배 갈기면서 좋습니다.
자, 성유물이 한 번 더 켜진 다음에 아즈사가 날아가고, 아, 딜 좋아요. 훌륭해요.
아, 깔끔해요. 잘 밀었습니다.
34초에 넘어갈 것 같네요. 이 정도 딜이면 34초에 2페이지로.
아, 약간 34초.
그렇죠.
좋습니다. 34초에 넘어가는 모습.
세리나로 바로 성유물 켜주는 모습.
오, 아루는 꽂혔었네요. 좋습니다. 4stack.
야, 아루를 쓰면서 이렇게 딜이 나오니 훌륭하네요.
자, 모르티스 발사했고요.
아루 쓰기에.
히비키부터 먼저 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즈사를 쏘겠죠.
히비키가 모이는 즉시 아즈사가 날아갑니다.
르르르륵. 좋습니다. 자, 모르티스 발사. 자, 여기, 오, 여기서 크리티컬이, 야, 29만 정도 뜬 것 같아요.
발사. 아,
오, 아루 펀치!
조금은 뭔가 아쉬워 보이죠? 아루 펀치.
오, 아, 좋습니다.
오우.
1분 54초에 마무리가 되는 모습.
야, 아루를 쓴 요 tactic 생각지도 못한 tactic이었는데 나쁘지 않네요.
야, 4초 펀치. 야, 이게 4초 펀치를 이용해가지고 그냥 머리통을 날려버리는 모습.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자, 4초 펀치 데미지 좀 볼까요? 야, 4초 펀치 히비키보다 세요. 아니, 이게 4초인가요?
야, 아, 역시 4초가 최고죠?
야, 아루 펀치, 아루 펀치. 아, 역시 훌륭했다.
아카네 따위 쓰지 않겠다.
역시.
4초면 충분하다.
아, 이제 시각 아이템이랑 이제 시각 예로 쓸 때 이제 두고 봐라. 어? 뭐야, 결과가 얘기해줄 것이다.
미리 준비를 한다 이거죠.
거든요, 이건.
그럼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선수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너무 훌륭했습니다.
야, 이거를 뭐, 후반전 선수입니다. 호루링님이십니다. 어? 네, 좋습니다. 자, 출격해보도록 하죠.
자, 출격.
야, 이게 익스트림 클리어자의 이제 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세리카가 기대되네요. 아주 기대됩니다.
좋습니다. 자, 하드코어 네 번째 선수입니다.
어떤 tactic이 나올지.
세리나 세리카.
자, 시작.
오, 깔끔하고요.
세리나. 성유물이 켜졌고요.
성유물이야 뭐 그냥 무조건 누르면 다 켜지죠 그냥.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세리카 발동. 오타마. 오, 아, 그냥 대충 그냥 던지는 모습.
네, 이제 스킬 자체가 튜닝이 없는 상태로 하기 때문에 성유물 두 번째 또 조금 늦겠죠.
예, 귀찮아서 그냥 대충 던지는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유카까지 받아봤자 크게 의미 없으니까.
맞습니다.
야, 유카 뭐 그냥 불사신이라는 애거든요. 그냥 피가 안 달아요.
와, 피가 안 깎여요, 쟤.
예, 나는 오, 아사 데미지 봐요.
너무 튼튼해요.
<laughs> 오, 아주 유카, 야, 정신의 힘, 피가 안 달아요.
와, 무시무시한데? <laughs> 이게 뭐죠? 야, 이거 내가 상상했던 것과 너무 다른데?
이것이 그렇죠. 아, 자, 첫 번째 주시 아카네가 들어갔지만 기스도 안 날 것 같죠, 이거?
이것이 익스트림?
그쵸.
2반 각의 코타마 조합 나쁘지 않네요.
아니, 피가 안 날아요, 아카네. 버그인가요? 오, 뭐야, 왜 이렇게 세요, 아사.
아카네도 안 달고, 뭐 이게, 아니 이게 말이 안 나오죠 이거는?
아니, 총알에다 독을 발라놨어요. 아니, 뭐, 총알에다가 화살개구리 독을 발라놨거든, 지금?
자, 반각 세리나로 성유물을 켜주는 모습.
오, 좋아요.
자, 모르티스가 켜졌고요.
네 번째 성유물, 코타마 바르고, 자, 여기서 이제 아사, 왠지 아사 쏘고 나서 이제 한 사이트 돌리면 끝날 것 같죠?
여기다 공업 코타마 공격. 그쵸.
아사 펀치.
여기서 이제 아즈사 바로 두두두두두두.
발사. 오!
와!
오, 너무 세요!
와, 아즈사가 너무 세다 이거는.
<laughs> 사라졌어요, 아사가. 아니, 진짜 아사, 730만 8265점.
야, 이 딜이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야, 아, 이건 이제 히비키 차이긴 한데, 이건 와, 씨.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미쳤어요.
아즈사 딜이 150만 딜.
아즈사 150만. <laughs>
<laughs>
아즈사 150만. 야, 아, 잠시만요. 아, 점수가, 데미지에 놀라가지고 제가 점수 기입을 못했네요.
<laughs>
자, 좀 보겠습니다.
네네. 와, 이게, 아, 이거 공뻥 들어간 아즈사가 유가가 21만.
자, 유우카가 데미지가 과묵해요. 22만.
야.
이게 정실이다. 어떤 탱커를 넣어도 유우카보단 데미지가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 딜량만 보면은 슌을 넣었을 때랑 나쁘지 않거든요. 슌보다 딜이 잘 나왔어요.
역시 유우카다. 나중에 그 이제 카이테이나 이럴 때 쓸 때 저도 한번 유우카 육성해서 써봄직하지 않나.
야, 유카 탱커인데,
어차피 저는 이제 한섭 계정이 폭발만 하거든요.
아, 저도 지금,
출격해보도록 하죠.
자, 출격.
근데 이
아, 아주 기대됩니다, 이거.
SD 세리카 계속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귀엽네요. 갑자기 뜬금없지만.
<laughs> 아, 세리카야 뭐.
좋습니다. 아, 갑자기 일러스트에서 세리카.
세리카야 항상 귀엽죠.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카드.
세리나 아카네입니다.
아, 세리나 있어요.
세리카 어디 갔죠? 아,
세리카가 뜹니다. 세리카 떴어요. 어허.
실력이 그냥 미쳤어요, 그냥.
아카네까지 떴고요. 48초 아카네를 쓰는 건데 1초 좀 늦게 썼어요. 상관없어요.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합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네, 무난해요. 사소해, 사소해.
자, 여기서 조준사격까지 떴고 모르티스가 뜰 거예요, 슬슬.
사격. 자, 포스트가 오?
아, 제가 알고 있는 조합이네요.
어?
예.
오.
정조 딱 이제 전형적인,
아, 그쵸. 여기서 바로 발사. 오, 오, 너무 세요. 4줄 정도 사라진 것 같죠, 거의?
아, 강합니다. 아주 강합니다. 지금 19줄 남았고요. 첫 번째 try에서 19줄 남았고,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반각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태.
자, 여기서 이제, 자, 첫 번째 주시. 아카네한테 들어가면 살짝 아픈데, 세리카한테 들어간 모습 좋고요.
모르티스가 터지고 2분 50초를 기다리는 모습. 성유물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그쵸. 자, 여기서 이제 몰티스가 슬슬 발사하면서, 아, 좋습니다.
아, 성유물과 함께 모르티스까지 다 해서.
데미지 밀리는 모습.
야, 11줄 남았어요.
41초 11줄.
예, 34초에 넘어가는 모습 볼 수 있겠네요.
오, 1페이지가 안 넘어가는데요? 아, 뭐죠?
예, 10줄 남기고 34초.
자, 10줄, 32초 10줄. 좋습니다. 자, 성배 4stack이고요. 자, 몰티스. 히비키부터 발사.
히비키 바로 던지고요.
자, 히비키가 크리티컬 좀 뜨나요? 오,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오, 세요, 세요.
오, 너무, 야, 여기서 크리티컬이 떠가지고 죽여버리면?
이번에 아즈사 크리티컬 떴는데 바로 끝인데요.
오!
아, 막타가 좀.
야, 클리어.
아, 그래도 2분 8초.
자는 시간 2분 8초. 너무 강해, 너무 강해.
아, 아즈사가 막판 좀 크리가 안 뜬 것 같죠, 이번?
네, 막판에 조금 안 뜬 것 같긴 하죠. 그래도 점수대는 엄청 높습니다.
야, 이래도 730만 점을 돌파하면서 731만 6,372점.
7316372 점수가 엄청 높고, 혹시 딜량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와, 히비키가.
야, 역시 히비키가 60만 점, 60만 딜.
야, 이게 이제 제대로 크리티컬 뜬 max 히비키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60만 히비키.
네. 사성이긴 하지만 이제 max 이제 찍은 이제 히비키이기 때문에 야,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역시 딜량이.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선생님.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세리나 힐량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조합을 들고 오신 분들은 결국은 그 초단위에 탁탁탁탁 맞는 그거 보는 재미거든요. 자, 억까만 안 당하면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가 잘 뜨냐 안 뜨냐.
첫 번째 카드.
아, 일단은 세리나 없죠.
아!
첫 번째 리트.
자, 세리나가 없어요. 자, 세리나가 없으면 이륙을 할 수 없는 조합이거든요, 이거는.
이 정조합 같은 경우는 슌을 이용해서 세리나를 처음 쓰냐 안 쓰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쵸. 세리나가 안 나오면 안 돼요. 세리나. 어우, 떴어요.
아, 썼어요, 썼어요. 캬루 떴고 아카네, 아, 완벽합니다.
어우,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자, 카드 순서는 완벽하게 잘 떴고요.
자, 좋아요. 자, 세리칸은 이제 장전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장전하시는 것 같고. 아카네 발사.
9초 아카네.
고초 발사. 오, 슈트가 있었어요? 야, 나 슈 쓰는 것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슌을 스킬을 쓰시는 분이 있으실까?
볼티스 서브 스킬 들어가고. 오, 그래도 코스트가 딱 맞긴 하네요.
저는 생각지도 못한 슈를 쓴다고. 그러니까 낭비되는 거 없이 쓰겠다라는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코스트 낭비 없이 하겠다. 자, 곧 있으면은,
슌도 딜을 넣을 수 있다. 이거를 보여주실지도 몰라요.
그쵸. 자, 일단 곧 있으면 주시 발사하고, 자, 주시가 누구한테 들어가나요? 아카네한테만 안 들어가면 되는데 슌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성유물 뜰 시간 됐죠.
좋습니다.
이제 50초 직전.
자, 2초 남은 상태. 오, 미리 발사.
아, 히비키가 조금 빨랐어요.
오, 약간 빨랐는데, 아, 그래도 괜찮아요.
히비키 좀 빨랐어요. 아쉬워요.
데미지는 잘 밀렸습니다.
네, 어우, 딜량이 어마어마하네요.
30, 30, 그쵸. 34초에 10줄.
9줄, 9줄, 9줄.
9줄이네요.
그래서 아카네가 갈렸네요.
오. 아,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그냥 찍어 누르면 돼요.
히비키. 코스 차는 대로 아즈사가 바로 들어가겠죠?
지금 아카네의 목숨은 이분에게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 죽일 거니까요.
아즈사! 마지막 아즈사 마무리!
어차피 죽일 건데 아카네 신경을 왜 씁니까? 그냥 죽이면 되거든요.
굳이 신경 쓸 필요 없다. 반각도 할 필요 없다. <laughs> 야, 훌륭합니다, 아주.
그쵸. 732만 8,852점. 야. 자, 732.
732만 8,852. 야, 72만 히비키.
자, 봅시다.
역시 히비키입니다. 믿었습니다, 히비키.
야, 역시 히비키가 최고 데미지가 아닌가요, 이번 대회에서.
아까 조금 적게 들어갔다 싶었는데 72만이에요.
그쵸. 아까 전에 그 성배 들어간 타이밍만 조금만 더 쟀어도 데미지가 한 3만은 늘어나지 않았을까?
어마어마하신 거죠? 아, 그랬으면은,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의 한 80만까지도 볼 수 있었겠죠, 그러면은.
3만에서 4만은. 아, 그렇죠. 약간 아쉬운 부분이네요. 아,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자, 토아미님 출격!
확실히 근데 정조합이 보는 맛은 있어요. 타타타타 그 되는 게 있어가지고.
아, 재밌죠, 재밌죠. 이게 아주 재밌죠. 스킬 카드가 잘 뜨냐, 시간 초 단위로 잘 쓰냐.
그쵸? 자, 첫 번째 카드. 오! 세리나가 없어요.
아, 세리나 없죠? 리트, 첫 번째 리트.
좋습니다. 첫 번째 리트. 자, 이게 억가가 한 번은 뜨거든요? 진짜로? 그 억가가 근데 나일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리트.
저는 맨날 당하기 때문에. <laughs> 세리나 떴고요.
오!
아, 세리카는 없지만 아카네로 가나요?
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야, 그래도 다행이네요.
아카네로 가나요?
아, 근데 아카네 좀 기분 나쁘긴 해요. 이거는 솔직히. 기분이 나빠요, 이거는 사실.
세리카가 뜰 수도 있는 거. 그쵸, 그쵸. 자, 이제 아카네까지 다 들어갔고 세리카도 들어갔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28초쯤, 27초 넘어가면서 모르티스.
모르티스, 히비키.
자, 같이 들어가고요. 성유물.
오!
성유물을 요렇게 채우네요.
오, 이렇게 가네요.
기본 스킬로 채우는 게 아니라 성유물 EX를 써가면서.
오? 좋습니다.
자, 15초에 아카네 가겠죠?
격 깔끔하고요.
그쵸, 아카네 15초.
세리카 버프 끝나가고 있고요. 세리카 그래가지고 버프 모으나요? 첫 번째 주식.
자, 세리나가 놀고 있죠, 지금.
아, 세리카한테 주식은 빠졌고요.
일단 모르티스 들어갔고.
ターゲットへ直撃。
에다가 힐. 자, 3stack에 2반가. 자, 알사가 크리티컬이 뜨나요? 오, 30만 세고요. 현재 37초 11줄이고요.
자, 요대로 넘어가나요?
자, 좋습니다.
34초에 넘어가고요.
34초에다가 현재 11줄이고요. 성배는 4stack입니다.
4스택 성배 2반각 들어갔죠?
좋습니다. 모르티스 발사, 히비키.
여기다가 히비키 바로 던져주고. 5코스가 차는 순간 아즈사가 바로 날아갈 것 같아요.
그쵸. 자, 근데 자, 여기서 크리티컬이 뜨나요?
자, 5코스 시작. 아, 끝났죠? 아, 조금 남았지만 바로 끝났습니다.
오, 너무 세요.
그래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즈사가 그냥 히에로 머리통에다가 바람구멍을 내가지고 그냥 머리통을 날려버리는 모습.
야, 요렇게 해도 또 730만 점이 넘었죠. 어마어마합니다.
아, 결국은 또 730만 점이 등장을 하는 모습. 아, 히비키가 좀 육성 EX에 비해서 데미지 좀 아쉽긴 하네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성유물이 들어가고 스킬을 썼다기보단 그 전에 이제 모르티스가 터지고 바로 넣으셨다 보니까 히비키 이제 스킬 데미지 자체 조금 적게 들어갔죠.
그쵸. 아, 좀 아쉽네요.
대신 이제 세리카가 조금 더 데미지가 들어갔은 편이라.
그쵸, 그쵸. 아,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우리 포하민 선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너무 잘 됐죠. 아, 모의전이 아니라 티켓인데요?
오니, 아, 아니, 괜찮아요. 숙제 칠 겸 나는 모의전 따위 하지 않는다.
야, 여기서
어차피 숙제 칠 겸, 자, 진행. 어차피 1시간 할 거 아니거든요.
바로 세리나 떴죠.
어?
아, 아깝죠. 지금 제 첫 번째 리트라이.
야!
첫 번째 리트.
야수의 심장. 여기서 그냥 리트를 때리는 모습.
아, 점수 갱신하러 오셨네요. 지금 보니까.
아, 점수갱신하러 왔다. 세리나?
자, 세리나 떴죠.
세리카?
자, 까루 오케이.
어우!
정석적으로 스킬 다 떴어요.
자, 세리카 떴어요. 떴어요. 자.
야, 지금 점수 베스트 랭킹 포인트가 34만.
오, 오, 스킬 쓰는 게 달라요. 자, 스킬 쓰는 게 달라요.
훌륭하죠, 훌륭하죠, 아주.
제가 이제 정확한 데미지는 모르기 때문에, 자, 히비키를 발사했을 때 데미지가 몇 뜨는지를 혹시 좀 케어, 좀 확인 좀 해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20만이고요. 자, 1.
야, 이 조합 알고 있죠?
오!
19줄 남는 이 조합, 18줄.
데미지가 너무 세요. 18줄. 좋습니다.
자, 장판 한번 깔리고요.
아카네 발사, 세리카.
잠깐. 자, 이 다음에 50초쯤에 던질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50초쯤에 히비키와 아즈사가 동시에 가겠죠.
자, 첫 번째 주시.
모르티스 먼저 터졌고.
어우, 아카네. 약간 좀 기분 나빠요. 뭐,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그쵸. 지금 성유물 기다리고 있죠. 성유물.
저.
아, 이 조합 정말 고득점 정석 조합이죠.
오! 야!
예. 여기서 바로 이제 2페이지 넘어가는.
오! 45초 10줄! Oh my god!
34만 점 나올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4stack. 아카네 발사. 자, 몰라요.
자, 2반각 이제 2반각이 27초에 들어갈 거거든요.
이거 진짜 몰라요. 자, 지금 그라운드가 흔들리고 있는 부분, 모르티스 발사.
28초에 히비키, 아, 히비키 좀 늦었어요. 히비키가 좀 늦었어요.
아니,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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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냥 죽이면 되거든요.
아즈사, 그렇지.
죽이면 되거든요. 2분 17초.
아, 클리어!
자, 2분 17초?
34만 점 됩니다, 이거는.
잠시만요.
<laughs> 34만 점. 그렇지.
734!
734, 959.
<laughs>
아주 실전하셨어요. 야. 자, 1등 탈환. <laughs>
아, 내려오시고요.
자, 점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리다님이시고요.
네, 잠시만요. 잠시 대기. <laughs>
아니, 지금 제가 너무 반가웠던 게 뭐냐면 제가 쓰고 있는 tactic을 그대로 쓰고 계세요.
2단계 게임? 아니, 그대로 나락을, 우리 토하미 센세.
아, 제가 쓰는 tactic 그대로 써서 점수대가 역시 비슷하게 나오네요.
아, 나락으로 가버렸어요.
<laughs>
아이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나요?
자, 순위가 바뀌었죠. 순위가 바뀌어버렸어요.
자, 일단 마무리가 되는 모습 리다님 수고하셨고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네요.
자, 뒤늦게 들어오신 우리 리다님이 734만 점을 기록하면서 1등이 이제 되셨습니다.
멋있네요, 정말.
1분 42초에 클리어하셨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야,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1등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가셔서 2등, 3등, 4등, 5등이 되셨는데, 자, 아까 전에 5등이었던 우리 토하미님은 그대로 절벽에서 이제 떨어져가지고 치타에서 칼로 찔리셨습니다.
<laughs> 야, 멋있습니다.
야, 이게 막판에 이렇게 칼로 찔리나요?
치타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0.02초 차이로?
이럴 수 있죠. 거기다가 좀 전에 쓰던 tactic이 제가 지금 요즘 깎고 있는 tactic인데 저기서 리다님이 조금만 더 깎으시면은 1초, 2초 줄여집니다. 못해도 1초까지 줄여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야, 아니 이게, 야, 씨.
저 tactic 자체가.
이게 실제 총력전의 양상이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야, 놀랍습니다, 진짜. 야, 이게 734만을 이렇게 제가 처음 보는 거거든요. 734만 가는? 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야, 완벽합니다.
야, 저 점수가 정말 어렵죠.
완벽해.
너무 힘들었죠, 저게.
진짜 완벽했습니다, 진짜 플레이.
예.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렇게 일단 완료가 되었고요. 자, 그 우승 상품은 제가 이제 계속 얘기했던 대로, 1등부터 5등까지 지급할 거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6등부터 이제 참가상까지 해가지고 제가 다 이제 한 분씩 한 분씩 연락드려서 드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본인이 먼저 연락하셔가지고 저한테 대회 상품을 지급해달라 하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끄고요.